송성문의 메이저리그 도전, 백이십억의 선택. 키움 히어로즈가 올해 팔월 초 야구계에 충격적인 발표를 던졌다. 팀의 핵심 타선을 책임지고 있는 송성문과 무려 육 년 총액 백이십억 원 규모의 대형 비에프에이 장기 계약을 체결한 것이다. 이는 에프에이 자격을 얻기 전 선수와 맺는 계약으로는 상당히 파격적인 금액이었다. 원래 송성문은 정상적으로 경기에 출전한다는 전제하에 이천이십육 시즌 종료 후 프리에이전트 시장에 나설 수 있는 자격을 획득할 예정이었다. 이러한 상황에서 그의 미래를 둘러싼 다양한 추측들이 야구팬들 사이에서 끊임없이 제기되어 왔다. 일각에서는 대규모 투자가 어려운 키움의 재정구조를 고려할 때 송성문을 트레이드할 가능성이 있다는 분석이 나왔고, 다른 한편에서는 그가 에프에이 시장에 등장하면 여러 구단들이 거액의 계약을 제시하며 경쟁할 것이라는 전망도 있었다. 전자는 공식적으로 확인된 바 없으나 후자의 시나리오는 충분히 현실성 있는 예측이었다. 송성문의 최근 이 년간 성적은 그야말로 눈부셨다. 지난 시즌 백사십이 경기에 출장해 타율 삼 할 사 푼, 열아홉 개의 홈런, 그리고 백사 타점이라는 화려한 기록을 세우며 소위 말하는 대폭발 시즌을 보냈다. 이는 그가 리그 최상위권 타자로 도약했음을 증명하는 성적표였다. 올 시즌에도 그의 활약은 계속됐다. 백사십사 경기 전 경기에 출전하며 타율 삼 할 일 푼 오 리, 이십육 홈런, 구십 타점을 기록했다. 이로써 송성문은 명실상부한 KBO 리그 최고 수준의 내야수로 자리매김했다. 특히 그의 강점은 단순한 공격력에만 국한되지 않았다. 필요에 따라 이 루수, 삼 루수, 심지어 일 루수까지 소화할 수 있는 뛰어난 유연성을 보유하고 있어 감독 입장에서는 더할 나위 없이 활용도가 높은 선수였다. 타순 배치에서도 어디에 놓든 제 역할을 해냈다. 상위 타선에서 출루와 득점을 책임질 수 있고 중심 타선에서는 장타력을 발휘할 수 있는 만능형 타자였다. 그의 계약 소식이 전해진 후 많은 구단 관계자들이 아쉬움을 감추지 못했다는 것은 공공연한 사실이다. 만약 그가 에프에이 시장에 나왔다면 치열한 영입 경쟁이 벌어졌을 것이 분명했기 때문이다. 이번 계약에는 흥미로운 조건이 숨어있다. 송성문은 시즌 종료 후 포스팅 시스템을 통해 메이저리그에 도전할 수 있는 자격을 얻는다. 과거에는 빅리그 진출에 큰 관심을 보이지 않았지만 최근 메이저리그 스카우트들의 꾸준한 관찰과 함께 김하성, 이정후 등 키움 출신 선배들의 성공 사례가 그의 마음을 바꿔놓았다. 그들의 격려와 현실적인 조언이 송성문에게 도전할 가치가 있다는 확신을 심어준 것이다.
그가 도전을 택한다면 키움과 맺은 육 년 백이십억 원의 대형 계약은 자동으로 무효화된다. 대신 포스팅 절차를 통해 메이저리그 입성 기회를 잡게 된다. 키움은 송성문이 잔류하면 전력 강화, 떠난다면 포스팅 수익과 복귀권을 확보하는 구조이기 때문에 손해볼 것이 없다. 결과적으로 구단과 선수 모두에게 실익이 있는 전략적 계약이다. 흥미로운 점은 메이저리그 구단들의 관심이 예상보다 활발하다는 것이다. 물론 이정후처럼 시장 전체를 뒤흔드는 초대형 에프에이급 선수는 아니지만 합리적인 금액으로 기대 이상의 성과를 낼 수 있는 선수라는 평가를 받는다. 김혜성의 사례처럼 사에서 다섯 개 팀만 진지하게 입찰 경쟁에 뛰어들어도 자연스럽게 계약 금액은 상승할 여지가 있다. 송성문의 결정을 가를 핵심은 보상 수준이다. 이미 육 년간 백이십억 원이 전액 보장된 계약을 손에 쥔 만큼 그 이상의 가치를 제시받지 못한다면 메이저리그행은 현실적으로 쉽지 않다. 업계에서는 약 천만 달러 혹은 김혜성이 다저스와 맺은 삼 년 천이백오십만 달러 수준이 기준선이 될 것으로 본다. 결국 송성문은 안정된 백이십억과 불확실하지만 더 큰 무대 사이에서 인생의 가장 큰 결정을 내려야 한다. 송성문이 김혜성 이상의 대우를 받을 수 있을지는 현재 가장 큰 관심사다. 전문가들 사이에서도 의견이 엇갈리는데 이는 두 선수의 포지션과 활용 가치가 다르기 때문이다. 김혜성은 유격수와 이 루수를 오가며 넓은 수비 범위를 자랑했고 다저스는 그가 중견수까지 소화 가능한 슈퍼 유틸리티 플레이어로 발전할 잠재력을 높게 평가했다. 메이저리그에서 센터라인을 담당하는 내야수는 공격력이 다소 떨어지더라도 수비에서의 다재다능함과 빠른 주루 능력으로 충분한 가치를 인정받는다. 반면 송성문이 주로 맡아온 삼 루수는 메이저리그에서도 강력한 장타력을 갖춘 선수들이 포진한 자리다. 따라서 그의 타격이 그 기준을 충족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는 구단마다 평가가 엇갈릴 가능성이 높다. 다만 이 루수로 평가받는다면 송성문의 컨택 능력과 선구안은 충분히 경쟁력이 있다. 문제는 메이저리그 수준의 수비 안정성과 순발력이 어느 정도 입증될 수 있느냐다. 결국 송성문의 가치는 단순한 타격 성적뿐 아니라 포지션 전환 가능성과 수비력 향상 여부에 따라 크게 달라질 것이다. 그의 잠재력을 높게 평가하는 팀이 있다면 김혜성에 버금가는 대우도 결코 불가능하지 않다. 현재 송성문은 지나치게 낙관하기도 그렇다고 비관하기도 애매한 위치에 서 있다. 분명한 것은 그의 선택이 올해 한국 야구 오프시즌 최대의 화제거리가 될 것이라는 점이다.
백이십억이라는 안정적인 미래와 메이저리그라는 꿈의 무대 사이에서 송성문이 어떤 결정을 내릴지, 그리고 메이저리그 구단들이 그에게 어떤 가치를 매길지 귀추가 주목된다. 이번 겨울, 송성문의 선택은 한국 야구 선수들의 메이저리그 도전에 있어 또 하나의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이다. 송성문의 메이저리그 도전이 성공하기 위해서는 여러 요인이 맞아떨어져야 한다. 우선 나이가 중요한 변수다. 이십구 세라는 나이는 메이저리그 신인으로서는 다소 늦은 편이다. 대부분의 구단들이 장기적인 성장 가능성을 보고 더 어린 선수를 선호하기 때문이다. 그러나 반대로 보면 송성문은 이미 완성형 선수로서 즉시 전력으로 활용될 수 있는 매력을 지닌다. 적응 문제도 간과할 수 없다. 메이저리그 투수들의 구속은 평균적으로 케이비오보다 오에서 시속 십 킬로미터 빠르고 슬라이더나 체인지업의 움직임도 훨씬 예리하다. 경기 운영 방식과 수비 시프트, 타석에서의 심리전까지 모든 것이 달라진다. 이런 환경에 얼마나 빨리 적응하느냐가 성패를 가를 것이다. 그럼에도 송성문에게는 분명한 강점이 있다. 최근 이 년 동안 꾸준히 뛰어난 타격감과 내구성을 보여줬고 큰 부상 없이 대부분의 경기에 출전했다. 특히 삼진을 적게 당하면서도 장타력을 갖춘 타자라는 점은 엠엘비에서도 높은 평가를 받을 수 있다. 이는 단순히 통계 이상의 신뢰를 주는 프로형 타자 위 조건이다. 결국 그의 선택은 돈의 문제가 아니라 인생의 방향에 관한 것이다. 안정적인 백이십억 원의 계약으로 국내에서 확실한 커리어를 이어갈 것인가, 아니면 불확실하지만 더 큰 무대에서 스스로를 시험할 것인가. 어느 쪽을 택하든 송성문은 이미 케이비오 리그에 자신의 이름을 강하게 새긴 선수로 남을 것이다. 당신이라면 어떤 선택을 하겠습니까? 백이십억 원의 안정된 미래를 선택하시겠습니까? 아니면 불확실하지만 더 큰 무대를 향해 나아가시겠습니까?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영상이 흥미로웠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함께해 주시고 한국 선수들의 메이저리그 도전 소식을 계속 받아보세요.